군산 산북동 주공 아파트 바로 앞에 보시면 돼지갈비, 삼겹살이 아주 아주 끝내주게 맛있습니다. 네, 우리 복돈 고깃집 들어가서 함께 보겠습니다.
요즘 군산 산북동에 먹을만한 맛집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고깃집은 단연 복돈 소개해드릴게요. 점심 특선인 냉면과 갈비탕을 맛보았는데요. 냉면의 찰진 면발과 깊은 육수의 맛, 그리고 갈비탕의 깊은 한우 사골의 국물은 더할 나위 없이 깔끔하고 진한 맛이었습니다. 홍어찜, 계란찜, 양념게장 등등 맛있는 밑반찬들이 한상 가득 나오는 복돈. 칼집에 양념이 잘 배어진 갈비를 먹고 또 먹고 그랬는데요. 너무나 쫄깃하고 육즙이 잘 배어져서 맛있고 근사한 술자리가 되었습니다. 든든한 복돈에서 한 끼 식사 강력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향도 아주 좋고요. 네, 한우 뼈가 잘 우러나서 아주 깊고 달달한 향의 돼지갈비가 지금 막 불판 위에 올려졌습니다. 여기 군산 산북동 주공 아파트 바로 앞에 복돈 고깃집인데요. 이렇게 정갈한 밑반찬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네, 계란찜도 아주 맛깔스럽게 이렇게 나왔고요. 이렇게 홍어찜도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와, 네, 여기 제가 좋아하는 꽃게 무침도 아주 맛있겠습니다. 네, 여기 묵사리도 나오고요. 네, 구수한 된장찌개도 이렇게 준비가 되었고요. 네, 여기 단호박 그리고 양배추 샐러드 이렇게 맛난 밑반찬들이 준비되었습니다. 네, 돼지갈비가 때깔도 아주 좋고요. 네, 달달하고 고소한 향을 내면서 지금 맛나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와, 네, 여기 서비스로 싱싱한 육회가 아주 맛깔스럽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복돈 최고입니다. 네, 여기 기본 밑반찬으로 여기 콘치즈 그리고 꽃게 무침, 맛난 깍두기 그리고 방풍 나물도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네, 여기 해파리 냉채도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달달한 단호박 그리고 맛난 배추김치까지 아주 정갈하고 깔끔하게 아주 맛나게 준비되었습니다.